저는 우선 청년 세대들의 특성이 어떻게 특화되어 있는가를 먼저 파악을 해야, 그래야 이제 그 다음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청년 세대들이 가장 중요하게 집중하고 있는 포인트, 이게 과연 공정한가, 이게 과연 합리적인가, 이 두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처음 진입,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기초 문턱에서 청년 세대들은 많은 그런 사회 현상이나 사회 문제에 있어서도 과연 이게 공정한가, 과연 이게 합리적인가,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이해와 납득이 어느 정도 돼야 그 다음에 심화 토론이나 더 추가적인 이야기가 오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성 정치인들, 기성 세대들이 만약에 젊은 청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과연 이 부분 이제 기초적인 문턱이 될 수 있는 공정성과 합리성을 먼저 충족시킬 수 있는 사안인지 그 문제인지를 먼저 검토하고 이야기를 나누신다면은 좀 더 밀도 있는 이야기가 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젊은 세대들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특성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젊은 세대들, 밀레니얼 세대라고 표방되는 그 세대들은 사실은 굉장히 고스펙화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경력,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취의 기회가 없는 세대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세대 특성에 기반해서 역린이라고 하는 여러 포인트들도 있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이제 공정성과 합리성은 당연히 기반이 되고서 넘어가야 하는 문제라고 더 이해하는 청년 세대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청년 세대들이 대표되는 그 목소리가 좀 더 나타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저는 한국 사회에서는 이런 정당 민주주의가 좀 회복이 되어야 좀 청년 정치인들도 배출도 되고 청년 스피커들이 좀 더 다양해지고 양적으로 질적으로 확대되면서 다양한 청년들의 그런 여러 문제를 공론화시킬 수 있고 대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거대 양 정당이 거의 정치를 이끌어가는 구조잖아요. 거의 이끌어가는 구조 안에서 사실은 민주주의가 굉장히 안에서도 확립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back to the basic으로 가서 정말 정당 내에서 그런 민주주의가 제대로 확립이 된다면 그러면 이런 공정한 룰과 합리성이 담보되는 룰 안에서, 이런 생태계 안에서 청년들이 훈련이 되고 그 훈련된 청년 정치인들이 또 지선, 총선을 통해서 많이 배출이 된다면, 그렇다면은 정말 청년들이 대변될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수많은 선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청년 정치인 배출의 그런 축적 과정을 겪었지만 결국에는 온전하게 뿌리 깊게 이렇게 안정화되지는 않았다면 본질적인 문제는 과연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저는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도 결국에는 정당 내에 정당 민주주의가 온전히 바로 서야, 그래야 정치 문화도 건강해지고 그 건강한 정치 문화 토대 안에서 청년 정치인들이 많이 배출되어서 청년 세대를 대변할 수 있는 스피커들이 양적으로 질적으로 많이 확대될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저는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요. 첫 번째로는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기본과 심화 교육 시스템을 확립하는 것. 그 전제는 플레이어 양성과 보좌진 양성으로 구체화해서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좀 확립하는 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청년 정치 생태계를 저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기존 기성 정치 활동을 하시는 분들과 그런 정치 생태계 안에서 사실은 청년 정치인들이 그런 파트너십이라든지 동반자의 역할이나 그런 존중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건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기초가 좀 탄탄하게 다듬어질 때까지는 그 세대의 그런 문화가 좀 확립되고, 그리고 그런 잠재적인 청년 정치인들이 선의 경쟁도 하고 서로 보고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는 좀 안정적인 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풀이 청년 정치 생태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던 기본 심화 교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청년 정치 생태계도 저는 시작도 되게 어렵고 중요하지만 지속 가능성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인 누군가의 치적으로서 한번 증발되는 게 아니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백년대계를 생각을 해서 중장기적으로 투자도 하고 이러한 사실을 인지를 하면서 모든 그런 관심 있는 구성원들이, 정당 내 구성원들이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미래 정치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역량은 저는 정치 literacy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거에는 정치 그 지도자들의 그런 최우선 되는 필요 역량은 그냥 문제 해결 능력이었어요. 어떤 사안이 생기면 그 문제를 얼마나 빠르게 신속하게 해결하느냐. 그런 문제 해결 능력이었다면 현재는 문제 해결 능력 플러스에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느냐까지의 역량이 요구가 되거든요. 근데 미래에는 저는 정치 literacy 그런 역량이 정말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Literacy가 그러니까 단순한 그런 문해 능력뿐만 아니라 여러 그런 정보나 환경 그런 변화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사안에 대한 그런 체화를 통해 여러 가지 비전이라든지 메시지라든지 여러 가지 기획이라든지 이러한 모든 다방면에 대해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유연한 형태의 literacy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런 것처럼 미래 정치인은 그런 미래 변화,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는 사회 문화 현상에 대해서 제대로 직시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런 아젠다에 대해서 미리 법제적으로 준비를 하고 미래를 좀 더 먼저 준비하는 사람들이 저는 미래 정치인들이 필요한 필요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발 하라리라는 역사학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변화만이 유일한 상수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 공감을 하고 급격하게 변화하는 그 시대에 빠르게 그런 기성 정치인들 그리고 이제 미래의 정치를 희망하는 예비 정치인들은 급격하게 변화하는 그런 사회를 제대로 진단을 하고 본인도 거기에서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연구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뭐 관례라고 뭐 얘기하는 것처럼 여론을 보다가 발 담그는 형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그러한 형태는 이제 지양되어야 되는 정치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미래 비전, 미래를 먼저 선도하고 뭔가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저는 미래 정치인들이 필요한 역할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 역할이 정치 literacy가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최근 올해 저희 총선이 있었죠. 그러니까 총선이 있었고 총선에서 고3의 일부 학생들이 그 투표권을 행사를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복기를 해봐야 되는, 그 성찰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친구들한테 투표권은 줬지만 과연 제대로 된 정보와 제대로 된 교육 환경과 균형감 있는 베이스를 우리가 과연 제공을 했느냐, 그 부분은 많은 어른들이 한번 성찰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탄탄하고 건강한 그리고 발전할 수 있는 토대의 민주주의 토대를 확립하기 위해서라도 청소년 대상 민주주의 교육 정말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대한민국도 그 부분을 놓치지 않고 교육적으로라도 아니면 캠페인적으로라도 이게 꼭 학교에서 하지 않더라도 정당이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런 많은 공동체가 있는 조직들이 있잖아요. 그 조직들에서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